영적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야 간에 정치 싸움을 하지만은 오늘 기독 성도들은 단순한 정치가 아닙니다. 오늘 이 싸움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혈기와 육에 관한 것이 아니다. 하늘에 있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권세자들에게 우리는 싸우는 것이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우는 것이다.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공산주의 사상과 싸움의 최일선에 여러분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좌파와 우파의 싸움도 아니고 진보와 보수의 싸움도 아니고 여당과 야당의 싸움도 아니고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마귀 사탄, 하늘의 붉은 용의 지배를 받고 있는 무신론 공산주의 세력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느냐, 우리가 여기서 막아내느냐, 죽느냐 사느냐 싸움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절대다수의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이 싸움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마치 얼마 전에 이렇게 한교총의 대표가 우리는 중도다. 여러분, 중도가 무엇입니까? 사상에는 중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상에도 중도는 없습니다. 예수님 말한 대로 예면 예고 아니면 아니고 둘 중에 하나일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비겁하게 중도라고 표방하는 그 사람들은 우리 주님 앞에 토하여 내치는 나무의 알맹이처럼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은 곳곳마다 싸움에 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스라엘을 가로막았던, 진영을 막았던 아말렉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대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지도를 따라서 현장에 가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조직의 최고의 지도자는, 오늘 우리 광화문의 최고의 지도자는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이 높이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모두는 바로 여호수아 대장의 지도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원수마귀 사탄의 군사들과 치열한 전쟁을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편한 것이 없습니다. 죽느냐 사느냐는 마당에 무슨 거기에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전쟁은 곧 끝납니다. 반드시.
우리의 승리로 끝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만 더 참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방 직후에 박한영과의 싸움이 이제 마지막 최종 승부, 마지막 승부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싸움에서 패배해버리면 다시는 우리는 어떻게 볼 수가 없는 마지막 싸움인 줄 아시고 반드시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이 싸움의 주인공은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외칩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홍동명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